Посчитать потери, суммы нули погибают на сцене.
어, 오늘 영상은 두나무 테마주 점검, 어, 그리고 국내 최대의 가상자산 거래소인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두나무가 대기업 그룹에 지정됐다는 이런 뉴스가 있었고, 어, 두나무의 자산 총액은 약 십조 팔천억대, 그리고 이 가상화폐 거래가 크게 늘면서, 어, 두나무의 자산이, 어, 일 년 만에 일조 삼천억에서 십조 팔천억까지 약 여덟 배 폭등을 했다는 이런 그, 어, 뉴스가 있었고, 어, 우리나라는 이 대기업의 경쟁력 집중을 막기 위해서 자산 총액이 오조 원이 넘어가면 이제 대기업 집단으로 지정을 하기 때문에 이 두나무가, 어, 일 년 만에 이 십조대를 자산을, 자산을 불리면서 어, 대, 대기업으로 이 지정이 된 모습이고, 어, 그리고 오늘 살펴볼 이 두나무 관련주를 보면 먼저 이 세 개의 기업, 어, 우리기술, 하나, 카카오가 직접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이 나머지 기업은 어, 자회사를 통해서 이제 간접, 어, 어, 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은 이 나머지 기업들이고, 어, 그래서 먼저 오늘 보면 이 전체 시장이 다 안 좋았기 때문에 어, 전체가 다 이제 하락한 모습이고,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카카오, 대성, 티에스, 한화투자증권, 우는 고점 대비해서 이제 반토막이 난 그런 상태에 있는 기업이 이, 요 아래 네 개 기업이고, 하지만 하나투자 우만 오늘 이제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고, 총액은 이 중에서 이제 가장 낮은 오백팔십억대 수준이고, 티에스가 이제 천억이 안 되는 구백칠십억대, 그리고, 어, 이, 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중에는 이제 카카오가 가장 많은 이제 십 점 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지만, 시가총액으로는 이제 삼, 삼십구조대의 이 가장 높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고, 또 한화투자증권은 이제 일조대의 시가총액이고 지분율은 육 점 일사 퍼센트, 우리기술이 이제 육천억대, 육천칠백억이지만 지분율로는 이제 칠 점 사. 그래서, 어, 이 우선주 지분을 이제 처분하면서 이 지분율이 좀 줄어들었고, 그래서 칠 점 사 퍼센트의 지-, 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게 우리기술투자고, 퍼는 이제 우리기술이 일 배에 거래되고 있고, 피비알은 이제 영 점 구이, 부채가 이십육 퍼센트 수준. 그리고 DSC인베스트, 어, 지금 칠천오백 원대에서, 어, 지금 오천삼백 원대에, 어, 지금 그 지지받고 있었던 그 바닥권에 오천삼백 원대까지 바짝 이제 하락해 있는 상태고, 에이티넘도 뭐 디에스씨와, 어, 거의 마찬가지의 계속 지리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이 우리기술투자, 어, 지금 만 삼천오백오십 원대까지 한번 찍었던 종목이고, 연초에 이 사, 삼천칠백 원대에서, 어, 현재 이제 팔천 원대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
한화투자증권 지금 팔천 원대까지 한번 찍었던 가격대고 현재는 이제 오천 원 아래에서 지리하게 지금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고, 코오롱은 뭐 지금 사만 육천 원대에서 계속 이제 하락하면서 바른손 지금 계속 지지받고 있었던 지금 삼천팔백 원대의 이 저항선대에 바짝 이제 밑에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저항선을 뚫을지 아니면 여기서 반등할지 한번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고, 코오롱인더 지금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밑으로는 아직까지 이탈하지 않은 모습이고, 카카오도 지금 십칠만 원대에서 거의 나락으로 떨어지면서 지금 반토막 가까이 나 있는 상태고, 현재도 이제 하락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 그래서 이 팔만 이천 원대에서 다시 반등을 할지, 어, 아니면 여기서 더 하락 추세를 이어갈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고, 대성창투, 티에스, 한화투자증권은 지금 뭐 우선주가 상당히 이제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사만 원대까지 한번 이렇게 급등을 시켰던 이런 종목이지만 현재는 이제 계속 아주 지리하게 지금 횡보하고 있는 상태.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만원선을 아직 이탈하지 않은 모습이고,